대한, 대한, 대한대장항문학회는 구월 한 달 동안 제칠 회 대장암 예방 골드리본 캠페인을 펼칩니다. 이 지역에서도 대학병원과 전문병원들이 대장암 바로 알기 무료 건강 강좌를 열었는데요. 우성문 기자가 대장암 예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지역 한 병원에서 열린 무료 건강 강좌에 환자와 가족, 시민 오백여 명이 모여 높은 관심을 보입니다. 이 강좌는 대한대장항문학회와 대한암협회가 지정한 제칠 회 대장앎의 날 기념 골드리본 캠페인 프로그램입니다.
대장암, 직장암이 굉장히 저기 서구화된 식생활에 급증을 하기 때문에 대장항병 학회하고 암학회에서 전국의 대학병원급에 하고 전문병원 칠십 개 병원이 매년 구월 달에 우리 대장암의 예방과 치료에 대해서 칠 년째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장암의 날이라 그래서 우리가 시민들에게 그런 대장암의 예방과 홍보를 함으로써
수술한 지 한 삼 년이 지났는데요. 내 식생활과 또 기본적인 상식을 익히고자 강의를 듣고자 합니다.
대장항문학회 보고에 따르면 대장암 발병 원인 중 유전적 요인은 오 퍼센트, 식습관이나 비만, 흡연 등 비유전적 요인으로 인한 발병률이 훨씬 높습니다. 식습관과 올바른 생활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한 예방법. 기름진 고기와 튀김, 고칼로리의 인스턴트 식품 등을 피하고 금연과 절주하는 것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잡곡류, 콩류, 해조류, 저지방 우유를 적정량 섭취하는 것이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고 하루 물 다섯 잔 이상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정상 체중을 유지하고 정기검진으로 용종을 조기에 발견해 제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고기 종류라든지 이런 걸 적게 드시고 식이섬유, 야채, 과일, 채소, 또 운동을 많이 하시고 음주와 그다음에 음, 금연을 하시고 이러면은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고, 특히 대장암이 대부분이 용종에서 대장암으로 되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 검사를 조기, 조기에 하면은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평소 심한 피로감을 느끼거나 식욕부진, 구역질이나 구토, 빈혈, 황달, 혈변 등의 증상이 있고 체중이 저절로 감소하는 경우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우성문입니다.